안녕하세요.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을 알아보는 시간이고요. 형용사, 동사, 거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배울 문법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 볼게요. 미소 씨가 나나 씨에게 질문해요. 나나 씨는 주말에 보통 뭐 해요? 나나 씨가 대답합니다. 저는 보통 집에서 쉬거나 친구를 만나요. 미소 씨는요? 미소 씨가 대답해요. 저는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봐요. 여기에서 오늘 배울 문법은 쉬거나 듣거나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행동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 형용사, 동사, 거나를 알아보겠습니다. 거나는 형용사, 동사, 어간 뒤에 붙어서 쓰이고요. 연결어미로 앞에 것이나 뒤에 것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음을 나타내요. 예문 볼게요. 저는 보통 집에서 쉬거나 친구를 만나요. 여기에서 쉬거나는 동사 쉬다 뒤에 거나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집에서 쉬어요. 친구를 만나요. 거나를 사용해서 두 가지 동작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다음 예문 볼게요. 저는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봐요. 여기에서 듣거나는 동사 듣다에 거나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음악을 들어요. 영화를 봐요. 거나를 사용해서 두 가지 동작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동사에 받침 없어요. 받침 있어요. 모두 거나를 사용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형용사 동사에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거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듣다는 듣거나 쉬다는 쉬거나가 됩니다. 우리 그러면 예문 보면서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아프면 약국에 가다, 병원에 가보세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프면 약국에 가거나 병원에 가보세요. 여기에서 가거나는 동사 가다에 거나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아프면 약국에 가거나 병원에 가보세요.
아침에 빵을 먹다, 과일을 먹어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침에 빵을 먹거나 과일을 먹어요. 여기에서 먹거나는 동사 먹다에 거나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아침에 빵을 먹거나 과일을 먹어요. 마지막 문장 볼게요. 아프다, 힘들 때 엄마 생각이 많이 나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프거나 힘들 때 엄마 생각이 많이 나요. 여기에서 아프거나는 형용사 아프다 뒤에 거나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아프거나 힘들 때 엄마 생각이 많이 나요. 우리 이제 대화 예문 볼게요. 미소 씨가 나나 씨에게 질문합니다. 나나 씨 주말에 뭐 할 거예요? 나나 씨가 대답해요. 날씨가 좋으면 한강에 놀러 가거나 한옥마을에 갈 거예요. 날씨가 좋지 않으면 쇼핑하거나 영화를 볼 거예요. 여기에서 오늘 배웠던 문법은 가거나 쇼핑하거나입니다. 가거나는 동사 가다 뒤에 거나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쇼핑하거나는 동사 쇼핑하다 뒤에 거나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나씨, 주말에 뭐 할 거예요? 날씨가 좋으면 한강에 놀러 가거나 한옥마을에 갈 거예요. 날씨가 좋지 않으면 쇼핑하거나 영화를 볼 거예요. 좋습니다. 오늘은 앞에 것이나 뒤에 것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 형용사, 동사, 거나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해 주시고요. 더 많은 문법 영상, 어휘 영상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